씻고 앉았으니까 한 8시쯤 저녁 8시 반인가.
온육수? 이건 뭐야?
온육수야.
온육수. 오랜만에 옵니다, 여기. 아이고. 여기가 무슨 냉면이지? 팔당냉면. 팔당냉면. 아, 네. 옛날 그 맛이 나올 건가? 나 좀 잘라주이소. 잘라주이소. 지금도 얼음 육수에 탁 나왔네.
맛있게 드세요.
아, 고기도 나오고. 한번 맛있겠습니다. 얼음. 먼저 한입 먹어봐.
응?
옛날 그 맛이 나오나. 야, 2년 만에 왔나, 여기? 응, 너만 먹어. 그거는. 겨자. 옛날 진짜 맛있게 먹던 집인데.
<laughs> 난 상당히 강하게 먹지.
기대가 되겠습니다.
어휴, 더 잘라야겠다.
먹어보이스. 후루룩 먹어야지, 후루룩.
난 후루룩 못 먹어.
어때? 그 맛이 나와? 어. 이거를 싸서 먹어. 맛이 틀려. 그치? 응?